나는 적성과 맞지 않는 일을 하며 하루하루 괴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이대로 평생 싫어하는 일만 할 수 없다는 결심을 했고 이곳저곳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로 성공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찾다가 성인 진로업계 일 위로 유명한 아이엠 컨설팅을 알게 되었다. 신중한 성격이라 홈페이지와 블로그 칼럼, 후기를 꼼꼼히 찾아보고 무료 진단검사를 받아보기로 결정하게 되었다. 원장님과 면담 이후 컨설팅 진행 여부를 결정하면 된다고 해서 안심하는 마음으로 신청했다. 특히나 십 년간 사천 명 이상 상담해온 경력과 안정적인 공무원을 하다가 자신이 원하는 일로 퇴사하고 새로운 일로 성공한 원장님을 보면서 더욱 믿음이 갔다. 무료 진단검사를 신청하고 며칠 뒤 안내 문자가 왔다. 예약금을 입금하고 방문 날짜가 정해졌다.
난 어떤 사람일까?
예약날 아이엠에 방문해 안내를 받은 후 무료 진단검사를 진행했다.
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진단검사 후 원장님과의 면담을 통해서 현재 상황을 진단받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정확한 진단 내용을 듣고 컨설팅에 대한 확신이 들었다. 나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추천받았고 컨설팅을 진행하기로 결정했다.
좋아!
나의 숨겨진 모습과 무의식적인 재능, 잠재력을 파악하기 위해 열다섯 가지 이상의 종합진로 검사를 했다. 당일날 오프라인 검사실에서 필요한 검사를 하고 나머지는 일주일에 걸쳐 온라인 검사를 진행했다. 모든 검사는 디테일하고 정확한 분석을 위해 이, 삼 주의 기간 뒤에 컨설팅이 가능했다.
설렌다.
컨설팅 예약 날짜를 잡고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다. 삼 주 뒤 원장님과의 일 대일 컨설팅이 진행되었다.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잠재력과 재능을 가졌는지 이것을 활용해 빠르고 쉽게 커리어를 키워나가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 평생 고민하던 문제의 해결 방법을 알게 되어 기쁘면서도 왜 더 일찍 오지 않았을까 후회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다. 나는 기질적으로 끈기와 인내심이 부족하기에 내면 강화 컨설팅도 추가적으로 진행했다. 내면 강화 컨설팅을 통해서 다른 곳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심리적 약점과 맞춤형 멘탈 케어 방법까지 알게 되었다. 내면적인 부분까지 컨설팅을 받고 나니 실패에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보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다. 모든 컨설팅이 끝나고 나서도 언제든 어려운 점이 생기면 도와주시겠다는 원장님 말에 감동을 받았다. 평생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며 살아갈 줄 알았는데 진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확실히 알고 나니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였다. 현재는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으며 이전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다.